어질어서, 너무 어질어서 동서를 아울러 한국 경제를 안드로메다로 보낼 더불어 만진당 경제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현대문학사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신경향파 문학이란 것을 알 것입니다. 최서해의 탈출기 같은 작품을 읽으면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경향파 문학을 휘감는 하나의 정서가 있으니 어질인의 렌즈를 통해 본 민중의 생활상입니다. 신경향파 문학은 천도교 기관지인 개벽을 통해 나, 나와있고 조선공산당 운동 초기 당시에 중요한 문학적 운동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사독재 당시에 민주운동에서는 딱 이 수준에서 문제인식이 멈추었습니다. 제도적 양식을 지키려는데 몰두한 이들은 매정하다. 그게 뭐냐? 서구적 사유, 사고가 나빠. 이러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사공오공 세대, 즉 현재 칠십 대들은 아시아적 사유, 중국적 사유를 크게 강조합니다. 한국의 좌파 경제가 유럽적인가요? 아니죠. 모조리 헛소리입니다. 한국 좌파 경제학자를 상징하는 박현철 포함해서 한국 좌파 경제학은 거의 대부분 농업사회의 자급자족 선호파입니다. 이를 이천 년 돌 즈음한 전경련 경제학자를 대표하는 자유경제원의 김정호 교수의 포퓰리즘이란 지역은 군대의 사격으로 비하여 탄착군 형성은커녕 옆사로 혹은 옆에 옆에 사로에 총알 자국을 남긴 꽤 잘못된 문제라고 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형성된 신민당 경제학인 대중참여 경제학은 뚜렷하게 천구백이십 년대 신경향파 문학시대에 형성된 시족 관습을 안고 있었습니다. 좌파가 민중, 민주주의, 민족해방 이데올로기를 구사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민중에 어떻게 끌려가느냐 이야기를 내세우고 그, 그것을 조선시대의 유교 중심주의에 비하가 된 도교나 불교쯤으로 비해버린 것입니다. 즉 정통경제학이 유교고 민중경제학이 도교나 불교다 이런 식으로 바라본 거죠. 민중주권은 경제학이 포퓰리즘이다 이래버리고 땡 해버리니까 좌파 경제학에 세뇌된 이들이 깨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좌파 경제학의 근간에 깔린 그 맹자는 결국 사대부 머릿속에 있는 모든 백성을 지, 를 질서 지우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 궁중에서 그, 그 팔일, 팔일무라고 있죠. 팔팔이 육십사, 육십사 명이 나와서 춤을 추는 거. 전부 다 그게 그 궁중에서 그 궁, 그 조선족 궁중판 탁현, 탁현민이 내세우는 그 궁중쇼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탁현, 궁, 그 조선시대판 탁현민 머릿속에 있는 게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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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의 정책 예죠. 그다음에 예, 예약, 예약사상의 악이고, 그 예고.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는 예약사상의 염락, 여민락의 여, 더불어 여입니다. 이렇게 맹자에 의존하면서 자동적으로 벗어나는 게 있습니다.
맹자에 의존하면은 한국 그 시장경제를 벗어나는 거죠. 맹자는 농업, 농, 농업사회니까. 한국은 시장경제를 취합니다. 시장경제는 계약, 계약자유 원칙입니다. 헌법재판소 판례도 나와 있습니다. 계약, 계약자유 원칙은 민법 계약편에 나와 있습니다. 민법 계약편은 신의성실 원칙을 전제로 합니다. 시장경제는 민법 오백이십칠 조로서 자기 책임 원칙을 지키는 차원을 전제합니다. 시장경제 대원, 대전제인 신의성실은 쌍방이 서로 책임을 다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나 맹자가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서 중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맹자는 씨족 내부만 빨아줍니다. 맹자의 씨족 바깥을 생각하는 게 없어요. 시장경제는 객관적 법칙 안에 종속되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래서 시장경제는 그 출발부터가 씨족을 넘어서는 겁니다. 맹자는 씨족, 씨족 아니고 씨족 바깥은 무조건 오랑캐. 철저하게 모순이 되는 겁니다. 동서를 오르는 게 전부 다 파탄 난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파탄 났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또 기독교, 기독교 줄선 양반에 천도교 줄선 양반이 패배다. 아이 더러워 하면서 또 이렇게 하면서 또 천, 결국 기승전 천도교 양반 만세 이런 식으로 들어 듣지 마세요. 이 어떤 그 양반끼리 어떻게 그 대화 나누든 간에 학문, 학문 결과는 거의 같아요. 미국이든 그 일본이든 중국이든 거의 같아요. 이런 모순의 집약적 드러남은 그 바로 지역주택조합 사기입니다. 주택법상 조합에 있어서 지역주택조합의 그 조합원이 된 자격은 아주 범위가 넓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 거주함이 특정 동에 입각한 조합의 참여자 자격을 부여합니다. 특정 동에 사는 사이들이 얼마든지 외지인의 투자를 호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서울 지역 지역주택조합 추진위 단계 대부분의 구역은 한 푼도 쓰지 않고 다 모았을 때 해당 지역의 사업, 사업구역 내부의 지주들이 팔릴 수 있는 가장 싼 값에 땅을 떼는, 내놓는 경우에 절반 가치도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그 강북 지역의 지역주택조합은 평당 천구백만 원 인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계약금이 대, 대개 한 일억 원, 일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육백 세대면 육백억 원, 그 오백 세대면 오백억 원, 사백 세대는 사백억 원이 모일 수 있는 한계, 한계입니다. 그러나 서울 지역의 어떤 그 지역주택조합 추진위 단계 땅, 땅에서도 대개 오백 세대면은 천억 원, 육백 세대면 천이백억 원, 천오백억 원 이렇죠. 거의 대부분의 지역주택조합이 원시적 불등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지역주택조합 관리하는 주택 그 구청의 주택법 주택 그 관리청이 몰랐을까요? 알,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 모를 수가 없어요. 복잡한 산수도 아니야. 다 이제 그 공동불법행위 그 교사 방조죄 위법 위법자들이죠.
게다가 서울 지역, 지역주택 지방 권력이 다 더불어 만진당 출신이고 지역주택조합도 대부분 두목은 호남 사람들이고 지방 권력의 주택사업팀과 문서를 오가면서 그 지-, 조합원에 기망적 환상을 부여합니다. 지주, 지주택 사, 사기에는 지방 권력의 교사방조죄가 따라갑니다. 이게 근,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그 호남 씨족, 씨족 정치 권력, 그 정치 종교 권력이 있는데 이를 서양적으로 어설프게 덧입힌 거가 지주택 사기의 본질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서민들이 그냥 그 저 정부 실, 지, 그 지방 권력 그 실력이 그렇게 보, 뭐 아니면 뭐 정부, 정부가 그렇게 그 배제하지 않았다 이런 것에서 맹신하면서 기본상 주, 그 지역 주택, 아니 주택이 지어진 기본 상식도 모르고 누군가에게 전적으로 의뢰하고 있는 상황이죠. 누군가에게 의뢰하면 곧 지역 사회의 씨족적 확장에서 토박이들의 혈연 연고자들의 사-, 사기구라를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 차원에서 얼마만큼 고물이 퍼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오늘자 연합뉴스에는 정 총리 가계부채 더 커지기 전에 전 국가가 부채 규모 더 늘려야. 윤후덕 신속히 빚질 각오를 하라. 손실보상제 입법 후 사 차 지원금 이란 김현민 기자가 쓴 기사, 기자, 기사가 실렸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확실히 어집니다. 어질 인으로 무장했어요. 예, 중국, 중국 문명에서는 아주 박수를 칠만합니다. 박수 짝짝짝짝짝. 그러나 시장 규칙에서는 중대한 문제죠. 호남 천도교 그 시족에서는 시장 규칙은 외지인의 것이다. 혈연 연고자들에게 감정의 원리로 편들자. 이런 식으로 얼마나 갈까요? 얼마나 갈까요? 가다가 안 되면 에라 모르겠다. 다 니네 니네 책임이다 하고 딱 떠, 떠, 떠넘기고 넘어서서는 지주택 사기 그, 그 악덕 조합장처럼 그게 미래가 안 보일까요? 당연히 보이지. 현재 소득주 수준을 유지하고 현재 자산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투혼이 불쌍하다. 정부가 그, 그, 그 자산 가치가 그, 그 뻥튀기 된 거, 그것 때문에 그 백성들이 빚을 그 유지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게 가엾다. 안 가여우면 인간이 아닌 씨발 새끼다. 정부는 전속력으로 최대한 이빠이 돕도록. 이런 생각이 정세균 총리의 생각인 것 같은데, 이게 근본적으로 시장 경제에서는 좀 자만이자 오만이죠. 뭐 물론 동구권 사회에서 시장 경제 중심의 서방 사회는 오만이라고 했는데, 동구권 사회보다도 지금 정세균 총리는 저 동구권보다도 더욱더 농업 중심으로 오만하게 간 거죠.
노예의 길은 독일 경제에서 그 농민, 농업사회, 농, 농민 사회주의를 맹공격한 거죠. 주식회사 공매도가 없으면 좀비 기업의 가치가 높아, 너무 높아집니다. 그런데 또 이런 식으로 또 사고하겠죠. 정세균 총리 사고 연장선에서는 기업의 오너들은 누군가에게는 가장들일 것입니다. 가장이 얼마나 힘드냐, 가장이 잘리는 거 생각해봐라. 얼마나 힘들겠냐. 누군가에겐 일자리다. 더불어 만진당 이런 시장 원칙을 준, 준수하는 이들에게 니는 인, 인, 인자함이 없어. 잘리는 거 생각해봐. 얼마나 불쌍하겠어. 이런 식으로 해서 씨족적 향후를 마음껏 편파적으로 이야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딱 미래가 보자, 보이잖아요. 그, 어떻게, 국가에서도 그래요. 그 정부 부채가 너무 많을 경우에 과잉 그 정부 부채로 설정된 것을 뻥 터트리고서 국채 가격을 더 또, 해외 투자자들은 그 그러니까 그 뭐랄까 정부 부채를 뻥 터트리면 국채 가격이 쫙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정부 부채 기준으로 정부 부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너무 국채 가격을 싸게 했다. 적정한 가치를 올려라. 이런 그 생각 가지는 그 해외 투자자도 있겠죠. 막스베버의 사회경제론에도 분명히 기록된 바 씨족신앙으로는 경제를 구성할 수 없다고 기록합니다. 칼 마르크스는 농업사회 스타일의 과학을 구사합니다. 조갑제 기자는 도시민들의 과학이냐 농민의 과학이냐를 구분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그 위르겐 하버마스 같은 경우에서는 과학, 과학의 도구적 사용이란 거 많이 나 이야기 나오는데 과학의 도구적 사용 이런 거 개념이 개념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부정선 개념이 없으니까 부정선거에서 그 그런 그렇게 본 거죠. 좀 도외시하는 거죠. 분명히 유럽 사회에서는 그 과학의 도구적 사용에 대해서 많은 반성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는 좌파는커녕 우파 사회에서도 씨족적 가치로 잘게 잘게 부서지고 소통이 차단되고 있습니다. 영과 육을 종합하는 뜨거운 애정의 관심으로 마음껏 인자함으로 인자하게 해주시고 자기들 편에 편파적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하는 기업인 출신의 정치인이 있다는 이야기는 과거 기업할 때도 이런 식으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노인분들의 젊은 시절은 군사 독재 때일 것입니다. 안 봐도 비디오죠. 이런 식 사고가 옛날에 어땠을지. 한국 사회는 시장경제 법칙으로 수요공급 이론을 이야기할 때 꾸준히 시장 가, 적정 가격보다 높게 설정된 가격이 그 계속 건설사, 지방자치단체 및 정치단체 이득 문제로 계속 <clears throat> 높아졌습니다. 적정 가격과 현실의 그 부동산 가격의 그 갭이 계속 가계부채로 그 메워, 메워갔죠. 이제 시장경제 원칙으로 자산 버블이 터질 디데이가 멀지 않았습니다. 자산 버블 터지면 망하는 가장 아느냐, 그들이 불쌍하지 않느냐, 인간이 뭐 저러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또 계속 자산법을 유지하라고 하면은 또 자산법을 유지하면서 또 그 가계부채를 메우는 가장이 불쌍하지 않느냐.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하면서 그 결, 결국은 그 제일 윗대가리 귀족, 귀족을 앙망하며 그 바라보며 해주세요 하고 부탁이나 하도록 이런 식으로 하겠죠. 우리는 시장경제를 준수한다고 하면서 동양과 서양을 섞어서 뭐 하는지도 모르는 잡탕찌개를 노인분들이 젊은 세대에 강요해 왔습니다. 사실은 국가기구에 빨대를 꽂는 게 전부라면 일반인들을 향한 법치는 무관심했을 것입니다. 동서를 아울러 영혼과 육체를 아울러 뜨거운 인자함과 어진 마음으로 약자들을 바라본 더불어 만진당의 마음이 초래할 한국 경제 안드로메다 보내기 책임에서는 누가 질까요? 한국 사회는 대중문화가 증산교 강증산 모드로 지도자 이런 식 행보를 정당화하는 문화가 너무 많이, 많이 깔렸습니다. 문화가 이런 식으로 깔리니까 대중들의 사고가 이상할 것을 이상하게 보지가 않아요. 이런 문화 배치를 바꿔야 모든 게 바, 바뀝니다. 올해 반짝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로 상당히 높게 나올 것이지만 장기간 지속적으로 성장률이 떡실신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금도 앞으로 잘 걷혀지지 않아요. 올해가 세금 그름이 비교적 잘 걷혀지는 마지막 해입니다. 마지막 해인데도 이 모양이면은 앞으로 또 세금 계속 올릴 거잖아요. 근데 더 못 살아. 그러니까 자산버블이 빵 터져서 정부가 세, 그 세, 세출 구조 조정을 팍팍팍 안 하면 안 될 수 있는 지경에 이르러야지 될 지경인데, 어차피 더불어민주당은 경제학은 보수층까지 상당히 세뇌가 된 입장이고 보궐선거에서는 현금 탄핵을 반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보궐선거를 대선 전초전으로 꾸준히 이런 농민 감성으로 경제를 보는 것은 지속 가능하지 않고 곧 파국이 따라온다고 이야기하는 게 맞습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유, 유튜브 조금만 쳐도 서울 시내의 주력 자영업 상권이 모두 박살난 게 보입니다. 소득주도 성장 오십이 시간 이야기 많이 나오지만 한결같이 상가 임대료 이야기 납니다. 상가 임대료로 착한 임대인 운동을 특정 건물만의 선심으로는 어림없습니다. 특정 임차인 가게만 낮은다고 달라질까요? 지디피와 지엔피에 걸맞는 소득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정부가 최선을 다해 어진 행보를 하는 것에서 어진 것은 고맙지만 결국은 방법이 없다 이겁니다. 그 비용, 비용 계속 그 수렁에 빠진 사람은 계속 수렁으로 몰아, 몰아넣죠. 지역주택조합에서 사기꾼 조합장을 보호해달라고 검찰에 탄원서를 쓰는 일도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그 계속 잘못된 것으로 가게 하는 쪽에도 사실 지지하는 사람이 그 물개박스 개돼지 수준이면은 존재할 겁니다. 이, 이런 차원과 연결되는 게 개신교에서도 성경 읽기보다는 담임 목사의 목사교 수준으로 종속과 같죠. 우파 노인분들 사이에 토론이 있었으면 합니다. 호남 좌파들은 중국식 씨족 삶을 강조하면서 근대 서구식 시민 법치를 야박하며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태어나는 것 자체가 고난인, 그 고난인 수준인데, 그러니까 별, 별 의미가 없는 건데 아주 큰 고난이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늘 그 영남 그 전라도 아닌 쪽에는 너무 편파적이다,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노가 많이 깔려 있습니다. 동서를 아우른 지평으로 구십사 년 이래 성공하는 게 뭔가 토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민당 경제학인 대중참여 경제학에 깔린 그 근본의 농업기조, 그게 가져온 게 무엇이며 가져올 비극은 무엇인가. 애국보수 정세균의 서민을 어질게 어질게 애정을 가져서 결국 그 한국경제를 꼭 안드로메다에 꼭꼭 보내주시길 대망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